What? <laughs> 배터리가 없네? 어허. 결탭 하는 거야? 아, 그럴까? 요 판하고 결탭으로 좀 할게요. 근데 충전이 덜 돼가지고 지금 어떨라나 모르겠어. 아따가 아르케아. 얘는 젠더가 있어야 돼. 오랜만에 써서 깜빡하고 있었어. 소리 어떤가요? 크구나. 소리가 커. 아, 얘 되게 적응 안 되네. <laughs> 다운로드. 있어요. 나 갈게요. 잠깐만 있어봐. 알았어. 알았어. YVBR 43이구나. 오케이, 들어왔습니다. 아, 그 대소문자 상관없어요. 그냥 치면 돼. 잠깐만, 저거 안 맞는다. 됐다. 저 안 해도 돼요. 그냥 심심해서 해본 거예요. 하지 마세요, 여러분. 손가락 까집니다. 하지마, 이거.
역시 결탭. <laughs> 진짜 와, 실망시키질 않네. 거기서 그냥 바로 그냥 탈선이, 어후. 아, 역시 결탭. 역시 실망시키질 않지. 네, 씹히면 수습이 안 돼요. 저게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어. 가변 주사위라 그런 건지 아니면은 그냥 안드로이드 고질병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가끔 저렇게 씹히잖아요? 절레절레. 진짜 할 말이 싹 사라져. 그렇다고 아이패드는 좀 확실히 덜하긴 해요. 덜하긴 한데, 아휴, 모르겠어 나 이제. 아, 한번 튕겼네? 좀 기다릴게요. 링크 플레이는 11시까지 하겠습니다. 11시까지. 어서오세요. 11시까지 링크 플레이하고 마무리할게요. 들어올 사람 있어요, 있어, 있어. 들어왔어요. 가시죠. 고고! 고인물? 상관없어요. 이 방은 누구나 환영입니다. 어때? 같이 즐기면 재밌잖아. 그렇잖아요? 아니야? 어떻게든 뭐 이겨보고 싶은 거예요? 얼마나 싶을까 즐겨보자고? 어우, 쉣.
That camera's for the professional and the advanced amateur. Just tell him you saw it on tonight's
아니, 근데 이게 가끔 한번 징하게 씹히고 잘 안 그러긴 해요. 한 번이 좀 심해서 그렇지.
Are you ready?
Do you have 셰리루스? Sure. 점수 나오는 거 보면은 솔직히 말해서 비슷비슷해요. 그 중간에 한번 끊기고 막 그러지만 않으면은 거기서 거기야. 마지막 여망이에요? 그럴 수도 있지. 셰리루스. Yeah, yeah. <laughs> Let's go. 왜 뭐 있었어요? 나 못 봤네. PM? <laughs> 잘 멈췄다. 시리하면 리믹스, 아, 리믹스는 별론데? <laughs> 리믹스는 별로야. 아, 리믹스는 아닌 것 같아. <laughs> 알았어요. 알았어. 할게. 할게.
우리 라우르 씨는 왜 저렇게 리믹스 하셨을까? 저도 몰라요. 못할 정도는 아니지만 아무래도 4대3 비율 하다가 16대 10 비율 맞나? 10대 10인가? 이걸로 하려면은 좀 적응을 좀 해야 돼요. 적응한다고 잘하는 건 아닌데 <laughs> 아무튼 적응을 해야 돼요. 이게 마지막이네요. Last song is to Alice Riddle. 막곡입니다. 막곡.
<laughs> 어우, 정서 봐. 오케이, 여기까지.